문제부터 볼까요? 평행사변형이 있고요. 중점이래요. 중점이래. M하고 N이 중점이에요. 자, 그 다음에 연장선 그려서 만났고 교점이 되고요. 에이비지 넓이가 육이래요. 에이비지 요 넓이가 육이다. 알겠죠? 자, 에이비지 넓이가 육이에요. 자, 그 다음 구하는 거는 지이에프, 요 색칠된 부분 삼각형 넓이 구하는 거예요. 그림 확대해 볼까요? 그림 확대했어요. 자, 확대해 보니까 어떻게 돼? 그렇지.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이 합동이다. 맞죠? 음, 중점이라서 같고요. 음, 그 다음에 뭐야? 어, 맞꼭지각이라서 같고요. 평행하니까 억각 같고요. 억각 같고요. 그래서 한 변의 길이하고 양 끝각이 같으니까 두 삼각형이 합동이다. 그죠? 마찬가지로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도 합동이죠. 음, 길이 같고 각이 같고 전부 다 똑같은 합동이 되는 거예요. 알겠죠? 자, 그러면 합동이라서 이 길이, 이 길이도 같고 요 길이, 요 길이 다 같아지는 거죠. 그래서 엠엔을 연결하면, 엠엔을 연결하면, 엠엔을 연결하면 요 사각형이 뭐가 된다? 그렇지, 마름모가 된다. 어, 요거 잘 나오는 문제니까 꼭 기억해 두고요. 여기서는 뭐 크게 별로 상관은 없긴 한데. 알겠죠? 어쨌든 요 마름모, 마름모에서 대각선, 대각선 그리면 넓이가 네 개가 다 똑같아지겠죠? 음, 그래서 요 넓이들이, 요 넓이들이 육, 육, 육 이렇게 같아지고요. 그 다음 아까 얘기한 것처럼 요게 합동이니까, 합동이라서 얼마? 십이니까 요 넓이도 십이. 얘랑 얘도 합동이니까 요 넓이 십이라서 요 넓이도 십이. 알겠죠? 음, 그래서 넓이가 십이, 십이. 사, 육에 이십사. 얘는 똑같은 평행사변형 마름모죠. 그래서 얘도 넓이가 이십사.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거는 그렇지, 요거 다 더해주면 되는 거예요. 알겠죠? 이십사, 두 개 더하면 이십사. 그래서 사십팔, 거기다 육 더해서 얼마? 오십사가 된다. 뭔지 알겠죠? 음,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, 우리가 구하는 넓이는 오십사가 되겠다. 무슨지 알겠죠? 음, 넓이 잘 생각해 보시고요. 그렇게 어렵지 않죠?